우리는 지난주에 심은 대로 거두는 인생이란 말씀 받았어요. 그리고 말씀 붙잡고 한 주간 달려왔습니다. 우리가 뭘 심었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자녀에게 이 복음을, 이 언약을, 말씀을 심어주고 그리고 뿌리 내리는 그 가정, 그 자녀, 그 성도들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야곱이 그의 나이 칠십칠 세에 하란에 도착했어요. 결국은 레아와 라헬 그리고 어, 그 여종 둘을 또 아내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봤듯이 라헬의 언니 레아는 지난주에 네 명을 낳았어요. 그 레아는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지만 그 온유한 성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다산의 은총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특이하게 이 아들들의 이름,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름, 엄마 레아가 이름을 줘요. 이 모든 것이 다른 아들들에게 다 적용돼요. 열두 아들들에게. 엄마가 다 이름을 줘요. 아내가. 그 결과적으로 열두 명의 이 아들들 이름 안에는 그들의 어머니 레아와 라헬이 겪은 그 마음의 형편과 그 상황이 그대로 투영되어 있어요. 라헬은 남편에게 사랑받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없어. 자식을 낳게 해달라고 해요. 라헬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하소연했어요. 야곱은 그런 라헬에게 성질을 냅니다. 이 절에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그래서 자신의 여종 빌하를 야곱에게 붙여요. 그리고 이제 이 라헬이 두 아들을 연속으로 다 낳아요. 이름을 뭐라고 하니, 뭐로 짓냐? 단이라 줘요. 그리고 둘째 아이 이름을 납달리라고 짓습니다. 납달리의 뜻이 뭐냐? 경쟁하여 이겼다. 내가 그 언니와 경쟁에서 이겼어. 그런데 동생 라헬도 이제 그녀의 몸종인 실바를 야곱에게 붙여요. 그래서 야곱은 네 번째 부인을 얻습니다. 그리고 레아의 첫째 아들 루벤이 합환채를 캐와요. 그 소식을 라헬이 들었어요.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그리고 그 결과로 레아가 낳은 자녀가 잇사갈과 스불론. 이때까지도 라헬에게는 자녀가 출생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라헬이 더 이상 내 방법으로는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합환채 그게 문제가 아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하나님께서 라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마침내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라헬이 아들을 갖게 됐는데 그 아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꿈의 사람 요셉이에요. 훗날 야곱이 그 요셉이 섬겼던, 요셉과 함께 했던 그 바로왕, 그 바로왕 앞에 섰을 때 야곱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얘기, 얘기하잖아요. 거기에는 이 집안의 네 명의 아들들로, 네 명의 아내 통해서 엄청난 가정불화가 있었음을 그렇게 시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네 명의 아내를 두고 서로 경쟁하면서 많은 자녀 낳았을까? 이거를 우리가 육신적 관점이 아닌 언약적 관점으로 봐야 돼요. 인간의 욕망이 막 뒤엉켜 있어요. 추잡함이 있어요. 그런데 또 꿋꿋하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는 사람과 사람의 생각과 뜻을 초월해서 어떤 환경, 상황 가운데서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때까지 하나님은 붙들어 가셔요. 할렐루야. 그럼 언제까지입니까? 여러분이 죽는 날까지. 여러분이 영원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촛대를 계속 붙잡고 있는 순간 여러분들은 승리하는 거예요. 나의 힘으로는 안 되어지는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구나. 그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의 영광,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오직 하나님께 감사. 정말 결단하는 날 되시기를 바라고 한 주간 동안에 이 야곱의 아내와 자녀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는구나. 하나님은 포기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는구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